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점 M은 BC의 중점이다. AB는 2분의 1 BC일 때 X와 Y 합을 구하라. AB가 2분의 1 BC래요. AB가 2분의 1 BC, BC의 절반이니까 자, 이 길이, 자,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겠네요. 그렇죠? 여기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네요. 자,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 여기 같죠? 같으면 이거 이등변 삼각형 되겠네요. Y면 이쪽도 Y. 그럼 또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와 여기는 억각이죠. Y면 여기도 Y. 똑같이 이렇게 되고. 자, 마찬가지로요. 자, 여기도 요거 X면 이거 억각이니까 X, 또 이등변이니까 이쪽도 X. 이렇게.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게 180도가 되죠. 평행사변형에서. 그럼 2x 더하기 2y가 180이니까 x 더하기 y는 그 절반인 90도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